세상의 배꼽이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세상의 배꼽은 세상의 중심을 뜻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세상의 중심에서 외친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만들어진 조형물입니다. 세상의 중심에서 외치는 이야기는 바로 배꼽돌 위에 새겨져 있는 기억하지 않는 역사는 되풀이된다 라고 하는 그 문장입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이 인권활동가로 운동을 하시면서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또다시 이런 전쟁이 일어나서 이렇게 끔찍한 전쟁 범죄가 다시는 벌어지지 않기를 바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 목소리가 계속 이어지도록 우리가 손을 내밀어서 함께 잡아들이고 우리가 또 다른 증인이 되어서 이 이야기를 이어나가자라고 하는 그런 뜻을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